우리 PD님은 압구정 출신.
아, 저요?
첫 번째 뭐가 제일 중요한가요?
저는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강남 부심이라는 게 사실 좀 있는 것 같아요. 솔직히 없진 않죠.
그래서
<laughs> 얘기 솔직히 뭐 어때? 피디님들 결혼 적령기시잖아요. 남자들이 결혼할 때 여자들의 조건을 보는 것들이 있는데 내가 한번 적어볼 테니까 한 세 가지만 뽑아주세요. 우선순위를.
알겠습니다. 총 5가지인가요?
네.
뭐뭐 있어요?
짜자잔.
외모, 성격, 직업, 집안, 학벌 이 중에 3가지만 고르면 되는 건가요?
네. 피디님부터.
저는 30대 중반이고요. 저는 이제 작게나마 사업을 하고 있고 지방 사람입니다.
네. 태어난 데 지방인가요? 아, 어때요? 뭘 보시나요? 1위.
성격을 꼽고 싶어요.
이유는?
20대 때 저도 연애를 해봤잖아요.
네.
아무리 예쁜 여자친구랑 연애를 해도 성격이 안 맞아버리니까
뭘 좀 아는 남자네. 그 다음 두 번째는요?
집안을 못 가요.
집안! 왜요?
집안 환경, 화목한 결혼을 하잖아요.
아,
아내의 집과 우리의 집이 합치는 거잖아요.
그렇지.
그쪽 부모님이 진짜 이상해버리면 정말 스트레스일 것 같아요.
세 번째는요?
외모.
아, 외모가 제일 후순위네요.
그래도 외모가 그래도 어느 정도 있어야 되잖아요.
현실적이야, 매우. 30대 중후반의 아주 현실적인 모습입니다. 우리 PD님은요? 30대 초반으로 알고 있고요.
정말 평범한 30대 초반이고 저도 지방 출신이고요. 네.
이게 지방들 많네. <laughs> 자, 1등은 누굽니까?
저도 성격이에요.
아까 지방 출신들은 비슷하네. 이유는?
다른 건 다 안 맞아도 어떻게 살 것 같은데 성격이 안 맞으면은 아무것도 못할 것 같아요.
네.
저도.
인성을 보는군요. 2위는요?
저는 외모요.
외모. 외모 중요하지. 솔직한 대답이네요.
세 번째가 집안 환경인 것 같아요.
집안 환경, 뭐 화목도?
어떤 가정을 잘하고 어떤 성격이 형성됐냐 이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럼 직업은 그렇게 크게 중요하진 않아요?
자기가 좋아하는 직업을 하고 있으면 상관없을 것 같아요.
아, 역시 지방 오빠들은 인간미가 있네요. <laughs> 우리 PD님은 8학군 출신으로 알고 있어요.
아, 저요?
압구정 출신. 강남 오빠. <laughs> 일을 취미로 하는 그런 아주 멋진 오빠인데요.
네.
지금 20대 후반이죠. 첫 번째 뭐가 제일 중요한가요?
저는 집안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지방! 지방 오빠랑은 또 다르네. <laughs> 이유가?
부모님 쪽에서도 집안이 일단 맞아야 되니까 차이가 많이 나면은 아무리 돈이 많아도 집 사기 힘들잖아요, 그래도. 그쵸?
경제적 수준이 비슷한 거네요. 왜냐면 제가 그 강남이나 이런 데 태어나서 자라신 분들 얘기 들어보면 그분들이 어떤 걸 보냐면 태어난 지역, 자란 환경을 보기 때문에 같은 8학군 출신의 친구들을 원하는데 그게 진짜 사실이네요.
부모님도 일단은 다 보면은 어디서 자라왔는지 확인을 하죠.
역시 금수저들은 좀 다르네요.
아,
<laughs> 아까 우리 지방 오빠는 1위가 성격이었잖아. 문화가 다르네요.
네.
2위는요?
학벌이죠.
학벌. 우리 지방 오빠는 학벌 상관없잖아.
네.
<laughs> 오, 학벌은 어느 정도까지?
일단 기본은 대학교 이상은 나와야죠.
대학교 이상도 뭐 많잖아요.
전문대학.
또 이런 강남 8학군 오빠들은 막 유학 갔다 오고 그랬는데 유학 갔다 왔죠?
그쵸, 저는 갔다 왔죠.
아, 참.
유학 갔다 온 오빠들은 서울 소재 10위권 대학 안에 여자를 또 원해요. 맞아요?
그쵸? 어느 정도? 최하로 봤을 때는 인서울 정도?
인서, 그러니까. 이런다니까. 학벌 필요 없잖아.
네.
3위는요?
외모죠.
아, 여기도 3위가 외모군요.
외모는 포기 못해.
외모는 포기 못하네. 20대이기 때문에 1위가 외모일 줄 알았거든요.
집안이 좋으면은 외모는 고칠 수 있잖아요.
아, 돈이 있잖아. 압구정에도 성형외과 얼마나 많아. <laughs> 주변에도 친구들, 의사들도 많잖아요. 데려가면 되겠네. 역시 강남 오빠는 다르네요.
접근하는 게 완전히 다르네요.
완전 다르네요.
와, 신기하다. 또 하다 보니까 그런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네.
강남 압구정 출신분들은 가문을 형성을 해야 되기 때문에 집안을 보는 것 같은데 저희 같은 지방러들은 집안이고 뭐고 우선 나랑 같이 살 사람이 더 중요한 것 같아요.
맞아요. 네, 맞아. 그렇지. 나랑 살림을 꾸릴 수 있는 생활력도 있고 이런 게 필요해. 인성. 그래서 인성 보는 거 아니야.
네.
또 집에서 노는 거 싫을 거 아니에요.
네.
<laughs> 압구정 오빠, 여자가 집에서 노는데 어떡할 거야?
그럼 저도 싫긴 해요.
근데 집에서 생활비를 대줘, 여자 집에서.
그럼 저 놀아야 되는 거예요?
아니, 왜 네가 놀아? <laughs> 여자가 놀아도 되냐고. 여자가 돈을 벌지 않아도 집안에서 해줄 수 있는 거잖아요. 그쪽 환경들은 또 그러던데요?
그쵸. 그럼 놀 수 있죠.
왜냐면 강남 쪽에서 자란 친구들 보면은 집에 안에서 그 아이들 낳으면은 유치원도 다 보내주고 파출부 이런 거 다 써주더라고요.
진짜요?
네.
또 보면은 보통 노동을 하지 않고 증여받은 재산으로 투자 같은 거를 많이 한다더라고요.
부럽다.
맞아요, 맞아요. 많이 봤죠?
네. 전 아니에요.
일을 하세요?
<laughs> 다들 부러운 눈으로 쳐다보고 있어.
저는 엄마가 키웠어요.
<laughs> 네.
그럼 대표님, 저희가 이렇게 얘기를 해봤잖아요. 결혼정보업체를 운영하면서 지방분들도 있고 부자분들도 많이 만나실 거 아니에요?
맞아요.
진짜 이렇게 극명하게 갈리나요?
그럼요. 이제 뭐 지방분들이나 자수성가형들은 1위, 2위, 3위가 거의 비슷한데 저렇게 날 때부터 어떻게 보면 금수저들 이런 분들은 태어난 지역 그리고 생활한 지역 이거를 꼭 보고요. 각 집안의 또 부모님의 학력도 보시는 경우도 많아요. 왜냐면 그게 문화의 수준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비슷비슷한 사람을 만나서 살고 싶어 하거든요. 한 80% 이상이 압구정 출신의 PD님처럼 저렇게 다들 얘기를 합니다. 놀랍죠?
와, 대박이다.
다른 세계 얘기죠. 그들만의 세상.
왜 그렇게 된다고 보세요?
아무래도 만약에 나도 애를 강남에서 길러요. 그러면 저도 그럴 것 같아요. 같은 비슷비슷한 환경에서 어느 하나 처지지 않고 쭉 그냥 평범하게 살기를 바라는 부모의 마음 아닐까요? 처음에는 저도 사실 이해가 안 갔거든요. 근데 계속 이런 분들을 많이 보고 상담을 하다 보니까 이해가 좀 되더라고요. 그거에 대한 이유를 설명을 해주시는 걸 들어보니 같은 환경이길 원하는 거예요. 어느 하나 처지지 않고 서로들 다 각자 먹고 살만하고 부모들이 도움을 주면서 자식들이 도움을 안 줘도 되는 생활 정도. 어찌됐건 돈이 좀 있는 집안 분들이니까 자제분들이 결혼을 해서도 지원을 좀 해주시더라고요.
약간 이런 건가요? 압구정에 사신 분들은 막 백화점 지하에서 장을 보는데 아닌 사람들은 그런 데서 장 보는 거 이해를 절대 못 하잖아요.
네. 저도 지방 출신인데 압구정에서 장 봐요?
좀 화장실 많이 하시나요?
<laughs> 보면 안 돼요? <laughs> 근데 압구정 현대백화점 가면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여자들 옷이 다 디올 샤넬이에요. 그냥 거기는요, 엄마하고 딸이 오잖아요. 그냥 그게 일상복이야. 머리부터 발끝까지.
일상이 아니었던 사람들 그걸 이해를 못하니까 그러면 충돌이 일어나면 내 새끼 피곤해하니까 굳이 그런 사람 만날 바에.
그렇죠. 맞아요. 같은 문화에서 살아오고 자라온 사람들을 원합니다.
그래서 대표님께서 이제 압구정 PD님을 고용하신 건가요?
아니, 어떻게 하다 보니까 <laughs> 압구정 PD가 들어왔네. 압구정 PD랑 일하는데 되게 좋은 게 뭐냐면요, 열심히 해요. 성실한데 뭔가 그 여유가 느껴져.
취미라서 그런 건가?
그런 것 같아요. 그런 여유를 제가 같이 일하면서 좀 배우기도 하거든요.
대표님, 근데 이렇게만 봤을 때 이건 서울에 한정되는 것 같은데 대표님은 부산에도 지사가 있으시잖아요.
네. 아, 그럼요.
부산은 좀 어떤가요?
부산도 물론 좀 부유하신 분들이 많긴 한데 이렇게 얘기하면 좀 그렇겠지만 강남이 조금 더 가지신 분들이 활성화가 <laughs> 많이 되어 있죠. 조금 문화적 차이가 좀 있기는 한 것 같아요.
어떤 차이있어요?
강남의 부자들은 그들의 문화, 생활 반경, 학벌 이런 걸 본다면 부산에 있는 부자분들은 그냥 돈, <laughs> 액수를 보는 것 같아요. 그냥 어디 출신이든 상관없고 얼마냐. 그리고 특히 부산에 계시는 여자분들은 남자분이 아파트나 집이 있다고 하면 브랜드를 그렇게 또 물어보시더라고요. 왜냐면 이제 강남은 이미 집값이 너무 비싸다는 걸 알기 때문에 어느 정도만 얘기하면 아는데 부산은 넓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느 브랜드인지를 꼭 물어보시고 확인을 하시더라고요. 서울, 부산 지역이라고 해서 모든 분들이 다 그런 건 아니고 제가 만나본 회원분들은 이런 것들을 좀 중요시 보시더라고요. 오해하지 말고 들으셔야 돼요. 우리 피디님들 중에 강남 출신 피디님 있잖아. 우리 또 고객들도 강남 출신이 많이 오시는데 왠지 강남에 살면 결혼을 빨리 할 거라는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어때요, 피디님? 강남 출신으로서 친구들 결혼 빨리 했어요?
강남이면 돈도 많고 능력도 좋으니까 금방금방 하는 거 아니에요?
그럴 수도 있는데 어때요?
아예 빨리 일찍 하는 형들도 있고 아직까지 그냥 아예 안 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아, 빨리 했으면 거의 몇 살 정도면 빨리 해요?
사회 시작하자마자 한 26?
아, 부모님 집도 해주고 하니까. 늦게 하는 형들은.
하는 형들은 한 35 넘어도 안 하고 있어요.
아, 이유가 뭐예요? 그냥 자기 삶이 편하니까?
가진 건 많으니까 누구한테 나눠주긴 싫어가지고.
아, 오늘 우리 피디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저희도 이제 이렇게 강남 출신이라 그러죠. 강남에서 태어나고 자란 분들이 대부분 이렇게 결혼을 빨리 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 양극화가 되게 심합니다. 저희가 이제 이번에 회사에서 청담지사를 이제 오픈을 하게 됐어요.
상담해요?
네, 뭐 제가 하려고 한 건 아니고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제 고객들이 수요층이 강남에 계신 분들 그리고 사회적으로 조금 부유하신 분들께서 많이 찾아주셔서 이제 관리를 하려고 이제 어떻게 청담지사를 오픈했는데 이런 조금 높은 레벨에 있는 분들이 왜 결혼이 이렇게 양극화가 되는지에 대해서 한번 오늘은 그 이유에 대해서 알아보죠. 첫 번째입니다. 공부한다고 혼기를 놓침. 일반인들하고 비슷하죠?
근데 공부를 얼마나 많이 열심히 하길래 홍기를 놓쳐요?
실제로 보면 이쪽에 거주하시는 분들의 자제분들 절반이 거의 외국으로 유학 보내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유학 가다 보니까 그냥 거기서 거주를 해버리는 거야. 근데 거기서 공부하고 뭐 하다 보니까 생활권이 거기니까 거기에서 한국 여자를 찾기가 힘든 거죠. 그렇다 보니까 공부에 매진하다 보고 아무래도 이제 지리적으로 외국에 있다 보니까 혼기를 놓치셔서 저한테 뭐 따로 저희 아들 뭐 미국에 거주하는데 가능한 거 이렇게 문의 주시는 분들도 많아요. 어찌됐건 이거의 이유도 공부를 하다가 혼기를 놓친 거죠. 그러니까 일반적인 이유랑은 좀 다르죠. 이런 분들은 공부 외에는 관심이 없어. 거기서도 뭐 박사까지 뭐 공부하고 부모님들이 돈 다 지원해주고 하니까 편안하게 있는 거지. 그러다 보니까 뭐 자기 관리하고 이제 이런 분들인 거죠. 근데 이 외에도 저를 찾아오신 한 38살의 여성분이셨는데요. 그분 같은 경우는 진짜 집안이 너무 좋았어요. 여성분인데 아버지도 뭐 병원장에. 진짜 너무 부잣집 딸인데 외모 관리가 또 너무 안 된 거야, 이분은. 같은 여자가 봤을 때도 진짜 안 됐어.
못생긴 거에 관리 안 한 거예요.
둘 다예요. 근데 그걸 제가 차마 막 못생겼어 이렇게 얘기 못 하잖아. 그래서 좀 관리를 더 하시면 좋을 것 같다라고 이제 에둘러서 얘기를 했는데 어머님이 기분을 너무 나빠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돌려보낸 적이 있긴 해요.
아니, 돈 많은 아버님 성형 안 시키고 뭐 하는
아, 그러니까요. 그래서 저도 아, 이런 분들이 있긴 하구나 싶었어요. 그리고 특히 외국 가서 공부하시는 분들의 특징은 이제 가다 보면은 여기 안 와요. 한국 안 오잖아. 거기서 거주하시는데 꼭 물어보시는 게 이거야. 저희 쪽으로 오실 여성분이 있나요? 이렇게 여쭤보시는데 없어, 많이. 누가 가려고 하겠어. 여기 생활권이 있는데.
아, 근데 부잣집이잖아.
부잣집이어도 안 가려고 그러지. 오히려 그쪽에 있으면서 만나면 모를까. 굳이 내가 한국에 부모님이 있고 다 생활권이 있는데 가려고 하는 여성은 많지 않다는 거죠. 두 번째입니다. 어릴 때부터 부족한 거 없이 자라다 보니 결혼에 대한 아쉬운 게 없음. 어때요, 압구정 PD님?
굳이 결혼해야 되나 이상
제가 상담했던 고객 중에 한 분이 어머님이 건물이 하나 있고 강남에 집이 한 두 채 정도 있으신 분인데 저는 그런 어머님을 처음 봤어요. 어떤 어머님이었냐? 그분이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나는 어릴 때부터 다른 집 엄마들이 아이들이 공부하기 싫어하는데 교육비를 거기다 쏟아붓고 나중에 오히려 줄 돈이 없더라. 그래서 나는 우리 아들 딱 보니까 공부를 안 할 것 같아서 차라리 그 학원비에 그 돈을 안 쓰고 모아놨다. 건물을 하나 사줬다. 그래서 그 아드님이 월 한 600 정도 받고요. 회사를 또 다녀요. 그래서 한 300 정도 벌거든요. 그 일반 회사니까. 월 1,000만 원이 그냥 나오니까 아드님이 너무 여유로운 거야. 그래서 어머님 뭐라 그러냐면 내가 봤을 때 너는 누군가를 책임질 준비가 안 됐어. 결혼하지 마. 오히려 이런 어머님이셨어요.
부족함이 없는 것도 있지만은 많이 휘둘리는 거 아닌가요?
근데 아들은 결혼을 하고 싶어서 온 거야. 엄마랑 반대로. 이렇다 보니까 오히려 이제 어머님들 생각이 또 이러신 분들이 있어. 그냥 내가 건물 하나 해주고 그러니까 그냥 여자한테 구속받지 말고 살아라 라고 해서 아드님이 그렇게 생각하다가 나중에 이제 생각이 바뀌어서 오신 케이스죠. 그리고 또 이런 분들은 아쉬울 게 없으니까 또 연애를 선호하기도 해요. 근데 반대로 또 부모님 사이가 너무 돈독하고 이제 경제적 여유가 있고 여행을 자주 다니고 이런 걸 보면 나도 빨리 우리 엄마 아빠처럼 빨리 해야지라고 해서 아까처럼 뭐 28, 9에 가버리는 경우도 있고. 그러니까 극과 극입니다.
진짜 여긴 딱 극과 극이구나.
극과 극이에요. 극과 극. 그리고 특히나 저희 같은 경우는 여기 또 교대역에 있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법조인들 따님들 조금 사시는 집 자제분들이 많아요. 이렇다 보니까 엄마들이 한 23, 24 때 지금의 아빠를 만난 거야. 그럴 때 시집을 잘 가서 지금 너무 평온하게 잘 살고 있다 보니까 그냥 어리고 예쁠 때 시집 잘 간다는 걸 이미 깨우친 거죠. 그래서 따님들 대학교 3, 4학년 될 때도 또 데리고 오시거나 이런 분들도 있어요. 아니면 또 아예 엄마가 딸한테 결혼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지지해주지 않고 그냥 놔뒀다가 또 늦게 오신 분들도 있고 따님들이. 세 번째입니다. 의외로 세상 물정을 모른다입니다.
강남 사람들이요?
어때요 우리 저 PD님? 세상 물정 진짜 모르죠. 되게 성실하고 되게 세상 물정 모르죠. 저런 과예요.
사기당하고
사기당하고. <laughs> 사기 잘 당하잖아. 세상 사람 말 다 듣고, 그지? 우리는 의식 겁나 안 하고 왜 저래 막 이러는데 아니에요. 그러지 않을까요? 항상 저래. 왜냐? 여유에서 나오는 거야.
사기 당했어도 되게 여유롭다.
사기 당해서도 어때? 부모님이 알아서 다 해주잖아요. 우리는 어때요? 월급 다 꼬라 박아야죠. <laughs> 그래서 뭐예요?
칼을 갈죠, 완전.
강남 촌놈이라 그러잖아. 강남에서 못 벗어나는 거지. 강남 벗어나서 가본 적 있어요?
좀 다르더라고요.
봐봐. <laughs> 강남을 벗어나서 가본 데가 어디예요? 그나마.
제주도?
제주도 빼고 어디로 가요? 친구들 만나는데.
압구정 로데오요.
너네들 가봤냐? 너 로데오 가봤어?
아, 진짜 강남을 안 벗어나?
<laughs> 안 벗어나. 안 벗어나려고 그래. 안 벗어나려고 해서 강남에서 태어나거나 이러신 분들은 이 생활권, 8학군이라 그러죠. 이 생활권에 있는 분들만 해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은근히 많습니다.
저도 한 명 지인 있는데 성인 될 때까지 강남에서 태어났는데 한강 이쪽 가본 적 없대요.
네. <laughs> 이거는 강남 분들이면 뭐 누구나 다 공감하실 내용일 것 같아요.
소름이다, 진짜.
소름이죠. 강남 그래서 촌놈입니다. <laughs> 하물며 세상 물정을 이렇게 모르는데 여자 보는 눈이 있겠냐고. 다 내 맘 같은 줄 알고, 나처럼 다 유복하게 자란 줄 알고, 나처럼 다 의심이 없는 줄 알고, 나처럼 다 순진한 줄 안단 말이야. 그래서 물가에 내놓은 애 같다고 말씀들 많이 하세요, 이쪽 엄마들은. 그리고 또 반대로 세상 물정을 또 너무 잘 알아.
중간이 없네요.
중간이 없어요. 일명 노는 사람이죠. 까졌다라는 표현. <laughs> 집안은 또 부자인데 본인 혼자 또 특출나게 또 이 음주가무에 또 능수능란하고 또 이런 분이 있었어요. 그런 분 같은 경우는 이제 또 너무 여자를 잘 아니까 아, 여자 거기서 거기야 다. 이렇게 해서 뭐 아예 늦게 가버리거나 완전 연애를 잘해서 아예 빨리 가버리거나 둘 중에 하나죠, 이것도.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이 세 가지는 본인에 해당되어 있는 거였다면 지금 말씀드릴 네 번째는 부모님의 입김이 겁나 세다입니다.
아, 그럴 것 같아요. 왠지 강남이니까.
어떻게 할까요? 강남 출신들이잖아. 엄마 어때? 학교 보잖아요. <laughs> 왜냐? 아들한테 드린 게 있잖아. 유학 갔다 왔잖아요. 그럼 어때? 어느 정도 그래도 인서울 4년제는 나와줘야 돼. 엄마 기준에는. 그래서 학력도 보죠. 그 다음에 또 뭐 봐요? 상대 집안도 보게 되고.
들어보면은 따지는 게 자기 자식 결혼하는 건데 본인 결혼한 것처럼 따지고 있어요.
맞아. 그렇게 되는 거야. 왜냐면 내가 이만큼 우리 아들, 딸 다들 뭐 똑같겠지만 좋은 환경에서 크게 했잖아. 그러니까 이 상태를 그대로 유지해서 끼리끼리 만나게 주고 싶은 거죠. 그 부모의 마음도 이제 이해가 돼요, 저도.
이게 된다는 건 대표님은 나중에 그렇게 하시겠다는 거.
나도 뭐 연령만 되면 강남에서 기르고 싶지.
나중에 결혼할 때 그러면은
강남 아니면 안 돼, 이씨. 한강 위에 올라가지 마. <laughs> 그래서 제 회원 중에 이런 분들이 있었어요. 엄마 아빠가 의사였어요. 왜 그런 거 있잖아. 의사인데 자식은 이제 조금 엄마 아빠에 미치지 못하는 그런 분이었는데 아드님은 연봉이 한 3,500 정도 중소기업 다니시는 분.
부모님 의사인데요?
예. 그리고 학력도 엄마 아빠 같지 않았어. 근데 이제 엄마 아빠를 보고 자라다 보니까 이 엄마 아빠 입장에서는 우리 아들이 의사 아들이잖아. 그렇다 보니까 약사 이상 해달라, 인서울 4년제만 해달라, 이러신 분이 있는데 이게 안 맞았어, 밸런스가. 그래서 굉장히 괴로웠던 적이 있어요. 이 남자분도 자기가 이게 스펙이 낮다는 걸 알지만 자기 부모님이 있다 보니까 우리 엄마 아빠는 이거 안 된대요, 저거 안 된대요, 이렇게 되는 거지. 왜냐면 경제권이 엄마 아빠한테 너무 몰려있기 때문에 이거를 아들한테 또 물려줘야 되거든요. 그분이 압구정 현대아파트인가 하나 있었어요.
기로 본인 스펙이 안 좋아도 집안 스펙이 월등히 좋으면은 그걸 가점이 돼가지고 좋은 상대를 만날 수 있다라고.
네. 그럴 수 있지. 근데 월등이라는 게 뭐예요? 물려줄 건물이 있거나 물려줄 회사가 있거나 잃어버리면 상관이 없는데 아파트 하나야. 이 하나를 감싸줄 만큼의 그 남자의 스펙이나 외모가 되지 않으면 또 힘들죠, 여자들. 오히려 그냥 그거 없어도 되니까. 그냥 일반 대기업 다니 이런 남자 해주세요. 이럴 수 있지. 이쪽 동네는 사실 자식들한테 집 한 채 물려주는 거는 그냥 기본인 것 같고요. 건물이 뭐 몇 개씩 있고 막 이러잖아요. 우리 같은 이제 평민들은 뭐 집 하나 물려주면 어이구 감사합니다인데 여기는 뭐 더 주지 못해서 엄마 아빠들이 뭐 안달이시니까. 그러니까 이렇다 보니까 이 평민들하고 맞냐고요. 안 맞겠죠.
부럽네요.
<laughs> 오늘은 부러운 얘기들이네요. 오늘은 강남 사람들이 돈이 있는데도 결혼을 하지 못하는 이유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봤는데요. 아마 현실적인 이야기였어서 이쪽에 거주하신 분들은 아마 이해를 하셨을 거고 일반 분들은 뭐 그래? 라고 또 이렇게 하신 분들이 있을 텐데 상담하면서 경험한 이야기들을 들려드린 거니까 재미로 봐주시고요. 지금 현재 강남에 거주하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 저희 한방언니 청담으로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